한때 수많은 씨에프와 드라마의 주인공으로 대중의 사랑을 받으며 성공한 배우의 대명사로 불렸던 구혜선. 하지만 현재 그녀의 삶은 화려했던 과거와는 거리가 멀다. 최근 방송을 통해 공개된 근황은 많은 이들에게 충격과 안타까움을 동시에 안겼다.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구혜선은 카이스트 대학원에 입학하며 새로운 도전에 나섰다. 학업에 전념하고 있다는 근황은 박수를 받았지만 그 이면에는 쉽지 않은 현실이 자리 잡고 있었다. 숙소 없이 차량에서 생활하며 도서관과 차 안을 오가고 드라이 샴푸와 물티슈로 하루를 시작하는 모습은 여느 청춘보다도 고단했다. 성공한 딸이었는데 너무 큰 실패도 했어요. 그녀의 이 고백은 단순한 자기 반성이 아닌 삶의 무게를 오롯이 보여주는 진심이었다. 가족과 지인, 대중에게 항상 당당했던 그가 털어놓은 삶의 민낯은 많은 이들의 가슴을 울렸다. 구혜선의 시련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최근 케이비에스 예능 박원숙의 같이 삽시다에 출연해 자신이 주변 지인들에게 당한 억대 사기 피해 사실을 조심스레 공개했다. 아픈 가족을 핑계로 금전을 요청한 지인들에게 총 일억 원 이상을 빌려줬지만 돌아온 건 배신뿐이었다. 그녀는 한 사람에게 천만 원씩 열 명 넘게 당했다며 인간관계에 대한 깊은 상처를 토로했다. 심지어 그녀가 직접 창작한 미술 작품까지도 무단으로 유통되는 황당한 사건도 있었다. 지인에게 대여한 이십여 점의 그림 중 이 점이 사라졌고 그중 일부는 경매 사이트에서 판매되고 있는 것이 확인됐다. 수십 시간이 넘는 공을 들인 예술작품이 허락 없이 시장에 나돌고 있었던 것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혜선은 포기하지 않았다. 독립영화 다섯 편의 총 수입이 고작 천삼십 원이라는 믿기 어려운 현실도 있었지만 그녀는 자신이 직접 작곡한 연주곡들로 반전을 일궈냈다. 총 오십여 곡의 음악이 담긴 음원 아이피는 중국 음악 차트 일 위를 차지했고 하루 수입 삼천만 원을 기록한 사례도 있었다. 예술을 향한 그녀의 진심은 시장의 변화를 이끌어낼 정도로 강했다. 이혼 이후 그녀의 삶은 외롭고 험난했지만 동시에 더 단단해졌다. 배우, 감독, 작곡가, 작가 등 다양한 정체성을 지닌 구혜선은 수많은 실패 속에서도 자신을 잃지 않고 꾸준히 길을 개척해 나갔다. 힘들다고 멈출 수는 없어요라는 말은 단순한 각오가 아니라 치열한 현실을 이겨내는 방식이었다. 구혜선은 더 이상 단지 예쁜 외모를 가진 스타가 아니다. 이제 그녀는 아픔과 상처를 예술로 승화시키며 진짜 자기 이야기를 세상에 전하는 아티스트로 거듭나고 있다. 겉으로는 초라해 보일지 몰라도 그 안에는 누구보다 뜨겁게 타오르는 예술혼과 인간미가 숨쉬고 있다.